네, 머깨비 98 김조겸입니다. 오늘 하루에 한 폴락만 3개 나왔네요. 3개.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뭐. 자, 7월 15일. 제가 내일은 종이 배트를 못합니다. 아침 일찍서부터 나가가지고 한 7시 반 정도, 7시 한 45분 정도에 나가서 밤 11시에 끝나요. 뭐 하루 종일 이제 거의 회사에 있는 거죠. 예, 들어와서도 뭐 11시 넘어서 들어오니까 뭐 배팅을 할 수가 없죠. 뭐 굳이 뭐 이렇게 뭐 누구한테 얘기해서 뭐 배팅하고 싶지도 않고, 저는 제가 직접 가서 마킹하고 하기로 이제 원칙을 했기 때문에 뭐 종이 배트를 못하는 경우에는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 안 한다고 뭐 죽는 것도 아니고 뭐 꼭 한다고 해서 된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한번 쉬는 것도 뭐 나쁘지도 않은 거죠. 자, 7월 15일 국내 야구는 패스하겠습니다. 7월 15일 메이저리그 예상픽입니다. 예상픽. 의외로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볼게요. 일단 필라델피아하고 워싱턴. 아리에타 잘 던지긴 하는데, 제가 최근에 이 아리에타 던지는 걸 봤어요. 봤는데 좀 많이 맞아요. 그러니까 다득점을 한번 무너지면 다득점을 할 수 있는 투수다 이거죠. 잘 던지긴 한데 좀 하향세죠. 꺾여져가지고 얼마 전에 또 뉴스 보니까 뭐 무슨 팔꿈치에 무슨 뼈가 돋아난다고 그래가지고 뭐 수술해야 된다 어쩐다 하더니만 이 뭐 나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나와도 제가 보는 아리에타는 워싱턴의 빠따라면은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필라델피아 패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뉴욕 양키스하고 토론토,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다나카, 물론 이제 데이터상으로는 뉴욕 양키스인데 다나카가 일단 못 믿고 믿지 못하겠고, 또 배당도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러니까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양키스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만약 내일까지 이겨버리면은 이날은 한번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은 토론토 역배로 한번 그냥 보험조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저는 패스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볼티모어 템파베이는 아직 투수가 안 나와서 패스요. 마이애미하고 뉴욕 메츠 얘네들도 패스. 그리고 클리블랜드하고 미네소타 트윈스.
비버 잘 던져요. 투수 잘 던져요. 베리오스도 괜찮아. 근데 베리오스가 최근 2연패 중이에요. 반면에 비버는 2승, 그리고 방어율도 거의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거의 안 맞아요. 거의 볼넷이 없어. 볼넷이 없어. 이 투수가 볼넷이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주자를 내보내지 않으니까 쳐맞지도 않고, 그러니까 타자들이 좀 각성만 해준다면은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미네소타가 객관적인 데이터에서는 클리블랜드의 우선이기 때문에 아마 배당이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아마 요거 얘네가 뭐 1.6 얼마, 얘네가 1.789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런 식으로 아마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역배 가능성은 없고 거의 비슷하게 줄 것 같아요. 투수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나도 뭐 1.4 대 2. 몇 이 정도까지는 안 날 것 같아요. 투수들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얘네가 홈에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정배가 되지 않을까. 이쪽이 역배가 되고. 그래서 뭐 아직 배당이 안 나와서 모르겠고요. 일단 저는 비버가 있는 클리블랜드, 전 투수 믿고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 승. 그리고 이제 밀워키 샘프 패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애리조나 패스, 캔자스 로열즈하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디트로이트 고향이죠, 얘네들. 이제 투수 0승 6패, 베일리 7승 6패, 1승 0패. 그리고 캔자스도 일단 데이터상 괜찮아요. 디트로이트하고 뭐 얘네하고 승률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이제 홈에 이점이 있고 투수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캔자스 로열즈를 헤드로 잡아도 괜찮을 것 같네요. 요거를 헤드로 잡아도 굉장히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얘네들은. 자, 그리고 시카고 컵스하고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퀀타나 투수 뭐 괜찮죠. 2승 1패 5.71. 얘보단 뭐 괜찮네, 방어율 측면에서도. 그리고 이제 데이터 측면에서도 뭐 우세하고, 그리고 홈이고, 이건 뭐 그냥 퀀타나가 있는 시카고 컵스 쪽을 예상하고 싶네요. 컵스 승. 그리고 이제 텍사스하고 휴스턴. 요즘 텍사스가 많이 좋아졌죠? 3연승 중.
벌랜더입니다. 벌랜더. 한번 꺾어질 때도 됐죠. 한번 꺾어질 때도 됐습니다. 저는 벌랜더의 휴스턴을 믿어보겠습니다. 벌랜더의 휴스턴. 또 이렇게 믿었다 또 추신수가 또 홈런 쳐가지고 또 이겨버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하여튼 저는 텍사스 패. 저는 이게 종이펜 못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근무라. 일단 저는 그냥 예상픽을 이제 매일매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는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콜로라도하고 신시내티. 자, 콜로라도 센자텔라 뭐 괜찮죠? 센자텔라 무난한데 방어율이 좀 높네요. 뭐 얘하고 뭐 비슷하네요. 투수가 뭐 비슷하고 그렇다면 뭐 일단 객관적인 데이터에 앞서고 홈인 쪽을 무조건 걸어야죠. 그리고 상대 전적도 우세하고 하니까 센자텔라가 있는 콜로라도 로키스 승을 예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클랜드하고 시카고 화이트삭스. 앤더슨, 투수 괜찮아요. 앤더슨 딱 봐도 느껴지죠. 그리고 오클랜드가 전체도 괜찮아. 자, 그러면은 캔자스하고 오클랜드, 저는 이 두 개를 헤드로 잡고 싶네요. 캔자스하고 오클랜드. 캔자스하고 오클랜드 두 개를 헤드로 잡고 나머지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뭐 몇 개 섞어가지고 뭐 여기 나와 있는 거 아니어도 뭐 바꿔서 가지고 하셔도 뭐 무방하다고 봅니다. 하여튼 제가 보는 강승은 캔자스 승, 그 다음에 오클랜드 승입니다. 다시 또 쓸게요. 그리고 엘에인절스 시애틀, 이거는 패스. 그리고 샌디에고하고 애틀란타, 샌디에고 애틀란타, 애틀란타가 소로카, 소로카 잘 던지죠. 이건 그냥 투수 믿고 들어가는 겁니다. 애틀란타 괜찮죠. 소로카의 애틀란타, 즉 샌디에고 패. 그리고 이제 보스턴 다저스. 최근에 다저스가 분위기가 죽었어요. 얘네들 제가 보기에는 연패 좀 더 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오늘 뭐 내일 새벽에 있는 뭐 스프링 뭐지 하여튼 그 투수가 있어요. 걔 3승 몇 편 하는데 걔 공을 보면은 너무 정직해. 속도는 좀 빠르긴 한데 너무 정직해. 공이 좀 좀 nasty하고 sticky한 어떤 좀 지저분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류현진이 좀 그런 거에 좀 가깝죠. 근데 걔는 그런 게 없어. 너무 정직해. 보스턴은 그런 정직한 애들을 참교육시키죠. 내일은 이제 저는 보스턴이 이긴다 쪽에 배팅을 걸었고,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되면 되는 거고 뭐. 일단 분위기상 요즘 보스턴의 그 기세는 진짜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와도 이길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분위기. 게다가 또 홈이야. 작년에 월드시리즈 때 류현진이가 2대1로 앞서다가 내려갔는데 중간 계투가 다 날려먹었죠. 보스턴 정도의 그 팀이라면은 류현진이가 원정에서 완봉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다면 6, 7회가 최고인데 그 이후에 누가 보스턴의 강타선을 막을 수 있겠냐 이거죠. 게다가 투수가 또 프라이스야, 프라이스. 어마무시한 프라이스. 얘가 아마 왼손잡이일걸요 아마? 3승 0패 2.65. 홈에선 극강입니다. 극강. 류현진 최근 3경기 5.73. 물론 이제 콜로라도에서 얻어 터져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긴 했는데 요즘 다저스에 빠따가 식었고 원정이고 분위기가 완전 똥입니다. 똥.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뭐 이렇게 했다가 류현진 이기면 뭐 좋은 거고, 류현진이 지면은 아 여기서 돈 버는 거고 <laughs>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석이조인가? 하여튼 뭐 아니면 돈이니까 하여튼. 자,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서 가장 제가 마음에 들어가는 놈은 71 캔자스 승, 그 다음에 75 오클랜드 승, 그리고 추가한다면은 78 보스턴 승, 턴 승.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뭐 제가 관여할 수 있는 상황은 없죠. 어차피 뭐 알아서 결정되는 거니까. 이거 왜 안 넓어지냐. 자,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보는 강승은 71 캔자스 승, 75 오클랜드 승, 그다음에 78 보스턴 승, 보스턴 승. 뭐야 이거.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종이배트를 할 수 있었다면은 요 세 개만 딱 해가지고 한 몇만 원 걸 텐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지워졌나? 7월 여기 있다. 자, 하여튼 뭐 이거 보시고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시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패스하면 되는 겁니다. 강요하지 않는 거고, 여기 뭐 선택한다고 해가지고 뭐 틀려도 제가 책임질 것도 아니고 맞는다고 해서 뭐 저한테 뭐 주실 것도 아니니까 받을 생각도 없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좋은 결과가 나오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언제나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